먼저 이십오 평형은 구억 구천에서 십일억, 삼십사 평형이 십이억 오천에서 십삼억 오천, 사십육 평형은 십오억 팔천에서 십칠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서울 시내 외에 어디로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사통팔달 교통망의 풍부한 인프라와 쾌적한 주변 환경으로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크레시티 현재 급매 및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청량리역이 도보로 갈 수 있는 역세권 입지로 일 호선, 경의중앙선, 수인분당선, 경춘선 모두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내부 순환도로나 강변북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롯데마트, 롯데백화점이 도보로 갈 수 있고 청량리역 상권을 비롯해 먹자골목이나 청량리 시장 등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크레시티 주변으로는 공원이 많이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고 청계천, 배봉산 산책길을 비롯해 현재는 단지 바로 앞에 대표도서관 부지에 대규모 임시 꽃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전곡초, 전농초, 동대문 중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도서관도 가깝고 특히나 단지 바로 앞에 서울 대표 도서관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향기로운 봄내음으로 설렘이 가득한 사월입니다. 화사한 봄기운 마음에 가득 담으시고 즐거운 사월 보내시길 바랍니다.